안녕하세요. 시편 109편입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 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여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끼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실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네, 저희는 오늘 시편 109편을 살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109편은요, 이제 꼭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유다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우리 사도행전을 보시면 유다가 죽고 이제 새로운 제자들이 뽑힐 때 제자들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으며 또 이렇게 된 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고 할 때 인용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시편 109편입니다. 자, 거기가 어디일까라고 하면요. 일단은 우리가 한번 쭉 설명을 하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잠잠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많은 사람들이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고 나를 대적하고 악으로 선을 갚고 미워함으로 사랑을 갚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호소로 시작해요. 그러면서 강하게 말하는 것은 뭐냐면 나는 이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었고 그리고 기도했다. 사랑, 기도. 그래서 그를 대적하다기보다는 나는 기도할 뿐이다. 이 이야기가 뭐냐면 하나님께 아뢰었다. 그러니 하나님 잠잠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가 말하기를 나는 그를 사랑하고 그에게 선을 베풀었는데 그는 미워함으로 악으로 나를 갚았기에 하나님, 악인이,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이 저 사람이 미우니까 악으로 다스리게 하고 사탄이 그 오른쪽에 서게 해달라라고 이야기한 것과는 좀 달라요. 왜냐하면 31절 보세요. 누가 하나님께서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선다 그러죠. 자, 표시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쉽게 보실 수 있게. 여기 오른쪽 보시죠? 여기도 보세요. 오른쪽 보이시죠? 네. 그리고 다스린다 보이시죠? 네. 여기 보시면 구원하신다 보이십니까? 지금 시편 109편은 이걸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 그들을 악한 사람들에게 해코지 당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들이 사탄에 서 있다, 악인들의 그 다스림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를 묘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읽기에는 와, 이건 무슨 저주도 이런 저주가 다 있나 라고 생각하지만 이거를요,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보지 마시고 그러하다라고 보시면, 자, 사탄의 편에 서게 되면, 악인의 편에 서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라고 하면 심판받을 때 죄인으로 되겠죠. 그리고 그의 기도는 응답받을 수 없고 결국에 뭐밖에 안 되겠어요? 죄에 대한 바람이 되겠죠. 아시겠죠? 그리고 영원히 있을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어떻게 됩니까? 연수가 짧게 된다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유다에 관련되어서 했던 이야기가 뭐예요? 네, 그의 직분을 타인이 갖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보니까 조금 이해가 되시죠? 만약에 그렇지 않고 그냥 읽으시면 야, 이거는 보통 너무 잔인한 저주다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이거는 저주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편에 서게 된다면, 악인의 다스림 안에 있다면 이러하다라고 하는 선언으로 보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이야기에서 나오는 이 부분, 그의 직분을 타인을 빼앗게 한다라고 한 이 부분, 사도행전에 유다를 대신하여서 새로운 제자들이 뽑혔을 때 나왔던 표현이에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적용할 수 있냐면, 아, 사탄이 가지고 있던 지위가 어떻게 다른 넘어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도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추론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적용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니실 때 그 이야기는 성경에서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라고 하는 부분들이 가끔씩 생각날 때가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사탄이 하늘에서 어떻게 직분을 잃었는가라고 하는 것이 이 땅에서도 또 어떻게 유다를 통하여서 나타났는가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이렇게 어렴풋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마치 유다가 예수님에게 가장 가까이 있었던 제자였죠. 그리고 가장 권력이 있었던 돈 세는 자였지 않습니까? 사탄 역시 하늘에서도 덮는 그룹이다라고 표현하고 그가 나의 친우였다라고 하는 편견, 친구였다라고 하는 것처럼 사탄이 묘사하는 것, 설명하는 것, 그것이 유다가 이 12 제자 중에서 어떻게 나타났다라는 것, 그의 직분이 어떻게 사라졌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다니 이 109편이 중요하다라는 것 아시겠죠? 왜냐하면 그 마음을 노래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셨나 모르잖아요. 하지만 이 시편 109편을 통하여서 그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재밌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 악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뭐냐면 그가 인자를 베풀리 생각하지 않고 마음 상한 사람을 죽이려고 그러고 저주하기를 좋아하고 그가 옷 입듯이 뭐 했다라고 하면 옷 입듯이 저주, 그리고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보시면서 우리는 아, 성경에서 옷을 입는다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이구나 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누군가는 저주로 옷 입히는데 거기에는 생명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생명으로 옷 입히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묵상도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갖게 되는 그런 연결고리를 찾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너무 와, 이렇게 저주하는 걸 어떻게 묵상해야 되지? 아이고 하나님, 저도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제가 도와줬는데 저한테 악으로 갚은 저 사람을 성경에 나오는 이것처럼 저주해야 되나요? 이렇게 <laughs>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중요한 것은 이 시편 109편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노래한 다윗, 그 노래가 어떠냐라고 하면 나는 어떠할 뿐이다? 기도할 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 잠잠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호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호소하는 게 뭐냐면 세상 사람들은 날 보고 머리를 흔듭니다. 나를 정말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무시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금식하고 무릎이 흔들리고 육체가 수척하고 하지만 하나님 나를 도우시고 나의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하는 호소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내가 했다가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해주세요.
제가 힘이 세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그 사람들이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옷 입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런 것들 보셔야 되고, 옷 입는 이야기 나왔죠? 옷. 여기도 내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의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옷 입는 이야기. 이런 것들도 보시면 앞으로 성경을 이해할 때 좋게 되겠죠. 왜냐하면 자신의 영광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옷이잖아요. 하지만 그것이 자신들의 수치가 되게 한다라고 한 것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니라. 나의 오른편에 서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전능자. 네, 오늘 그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